오십구 번 보면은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에프엑스를 F함수에다 합성했더니 구 엑스 플러스 사가 나왔대요. 그러면 어, F함수에다가 에프엑스를 넣어달라는 얘기니까 실제로 집어넣으면 a 곱하기 x 자리에다가 여기 x 자리인데 거기다 fx 넣으라는 얘기니까 이렇게 됩니다. 그죠? 요게 구 엑스 플러스 사가 된다 이런 얘기죠. 근데 에프엑스가 누구냐면 얘잖아요. 그럼 대입하면 a, ax 플러스 b 플러스 b는 구 엑스 플러스 사고요. a제곱 x 플러스 ab 플러스 b가 구 엑스 플러스 사. 그럼 a제곱이 구고요. ab 더하기 b가 사란 얘기죠. 근데 여기 a가 양수라고 나와 있으니까 a는 삼이고요. 그래서 삼 집어넣으면 사 비가 사니까 b는 일이 되겠네요. 곱하면 삼이네요.